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양입니다. 자, 우선 토끼띠 여러분들이 지금 삼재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병오년에는 이제 두 번째 삼재에 들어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내 나이가 짝수 나이에 도달된 두 번째 삼재의 구간입니다. 자, 우선 토끼띠 특징을 먼저 살펴볼 텐데요. 어쨌든 뭐 시그니처라고 표현이 될 만큼 단어는 평화주의자들이죠. 되게 온순하기도 하고 아무래도 성품이 조금 착하다 보니까 어떠한 분쟁 이런 다툼을 싫어하는 또 띠 중에 하나라서 되게 아기자기한 것도 있지만 그 아기자기한 온순한 띠에 비해서 그 안을 들여다보면 굉장한 어떠한 희생에 관련된 아이콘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본인들이 또 희생을 자처하기도 하고, 그리고 마음앓이를 굉장히 사람에 있어서 그 사람을 놓는 게 싫어서, 그 사람을 놓치기 싫어서, 그 사람하고 어떤 헤어지는 것이 내가 너무 아프니까 희생을 자처하는 것 같기도 한 것 같아요. 되게 신중하고 지혜가 있고 되게 좋은, 머리가 좋은 또 토끼띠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토끼띠들이 되게 크게 어떤 대범하지는 못하더라도 되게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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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재물에 욕심이 있다 보니까 다 채우려고 해요. 그렇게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다소 이기적이다라는 그런 말도 가끔 듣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단점이라고 보면 굉장히 가치관이 너무 뚜렷하다 보니까 나만의 철학을 고수시키는 게 있어요. 그 나만의 철학을 고수시킬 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좀 융통스럽지 못하다라는 것도 있죠. 왜냐면 이게 다양하게 넓은 영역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되게 내가 가지고 가고자 하는 그 방향의 철학만 움직이는 영역만 이렇게 소통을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상대방들이 보면 되게 본인만의 아집과 그런 것들이 고집이 상당히 강하다라고 아마 그런 말들도 많이 들은 것 같습니다. 이 토끼띠 분들은 내가 싫든 좋든 거기에 있어서는 절대 티를 내진 않아요. 그러나 이거는 이제 여자의 기준인 거고 남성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근데 좀 좋든 싫든 그건 너도 좋고 너도 좋고 다 좋지만 본인에게 있어서 되게 좀 지적을 한다거나 눈치가 상당히 빠르기 때문에 한 번 지적을 한 상대에 있어서는 저 사람을 스캔하는 파악의 어떠한 그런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거리를 두기 시작을 하죠.
그런데 이 분들에 있어서는 책임감이 상당히 강하지만 그 책임감이 강한 건 여성의 토끼띠와 남성의 토끼띠들이 조금 다른 것도 있습니다. 너무 올곧고 너무 한 길로만 가다 보면은 옆에 누가 따라오는지 뒤에 누가 따라오는지 그런 걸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는 때로는 가다 보면 나 혼자예요. 가다 보면 나 혼자다 보니까 누군가한테 그 사람들 같이 따라오던 무리수랑 얘기를 해야 되는데 아까도 얘기했듯이 나만의 철학이 너무 깊게 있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고수하는 나머지 그런 티를 잘 안 내다 보니까 기회를 잃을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는 내가 좀 손을 내밀을 때는 내밀어야 되는데 그런 손을 내미는 것조차도 상대방한테는 그걸 피해라고 생각하고 또 그거에 자존심에 자기 자신을 용납을 못하다 보니까 되게 좁죠. 견해가 굉장히 좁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 담아내고 싶은 거는 많은데 그걸 담아내는 그릇이 작다 보니까 넘치게 되면 다 잃는 수밖에 없게 되는 그런 사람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인간관계에 있어서 관계 형성에 틀어지는 어떤 그런 적지 않은 일이 발생을 할 땐 그 관계 회복에 있어서 복구가 상당히 늦어요. 왜냐하면 이 본인 스스로의 융통성이나 응용 능력이 굉장히 다소 부족하기 때문에 포커페이스가 안 되다 보니까 본인 스스로 어떠한 선을 긋고 어떠한 회복선에 있어서는 상당히 늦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26년도에 이제 토끼띠 분들을 살펴볼 텐데요. 자, 어찌됐든 2025년도에 들어오는 이제 삼재가 물론 을사년 들어서 1월 달부터 12월생들이 전부 다 좋을 수는 없겠다만 그래도 성주운에 도달이 됐었고 홀수의 삼재인 경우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성장 속도의 어떤 발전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런 것들이 굉장히 풍부하게 있었다. 결국은 내가 원하는 대로 방향성으로 추구하려고 했었던 그런 것들이 끝 무렵에 가서 내년이 다가오는 어떤 하반기 시점에서는 무너질 수 있다. 그리고 그 무너짐으로 인해서 2026년도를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 있어서는 주제들을 보면 구사일생도 있고 기사회생도 있고 그리고 조력자의 도움도 있고 그리고 내가 자칫 좀 병마에 시달릴 수 있고 몸에 칼을 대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내 스스로가 되게 절박한 상황에 놓여질 수 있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기쁜 소식은 내가 어떠한 그룹 내에서 그리고 내가 어떠한 그 성과를 내가 열심히 노력한 그 결실에 대한 보상으로 내가 원했던 자리, 그리고 내가 원하는 부서, 그리고 내가 원하는 이동, 이런 것들이 어떤 희망적으로 내가 바라던 그런 소망을 이룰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에서 또 하나는 나하고에 있어서 어쩔 수 없이 나하고 끈끈하게 이어진 어떤 그런 관계 형성들을 어쩔 수 없는 부득이한 상황에 직면하다 보니까 내 스스로 같이 함께 할 수 없는 그런 기회를 맞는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승진이나 진급이나 그리고 짝수의 나이에 도달된 2026년인데도 불구하고 내년의 운 자체가 어떻게 보면 이 사람들한테 오아시스 같은 역할을 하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 모든 것들을 다 태워버리다 보니까 그 태우는 그 화마에 나까지 태워지다 보니 결국은 내 스스로 나를 태우는 사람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좋은 토끼띠와 그리고 좋지 않은 토끼띠의 월생들이 지금 되게 엄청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자, 여기에서 음력 1월생과 음력 3월생, 자, 그 다음에 음력 5월생, 음력 12월생, 요 네 개의 생월달들은 여러 가지 5개의 top5 주제 안에서 내가 원하던 것을 이룬다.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내가 결과적으로는 누군가하고의 싸움에서 뭐 관재로 어떤 소송에 휘말렸던 그런 문제점들이 해결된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결국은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티끌 모아 태산을 해서 그런 것들을 이룬다. 그리고 문서를 증폭시킨다. 아니면 부동산의 매도, 매수 이런 것들을 원하는 방향성으로 추진할 수 있다. 자, 이런 기회가 많이 오다 보니까 좋은 소식이 상반기에 몰려 있네요. 자, 그 다음 이제 나쁜 눈의 생월달들을 좀 잠깐 살펴보자면, 자, 8월달, 자, 그 다음에 9월달 분들이 아무래도 내가 아까 앞서 얘기했던 것 중에 하나는 내가 내 자신을 불태워버린다라고 했어요. 근데 내가 내 자신을 너무 불태워버렸던 건 욕심이 화를 불렀었던 것도 있을 테고, 자, 이 8, 9월생들 중에 하나는, 자, 모든 8, 9월생들이 다 그렇다는 건 아니죠. 내 환경에 맞게 들어줘야 되고, 그리고 내가 지금 처해져 있는 어떤 속도를 보고, 그리고 제 얘기를 대입시켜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8, 9월생들이 가지고 있는 단점 중에 하나는 결국은 내 욕심이 화를 불렀고, 결국은 내가 지키지 못할 걸 억지로 그걸 가지고 있다 보니 놓친다라는 게 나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내 화마에 나까지 들어가서 같이 태우는 격이라고 나오는데, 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문서가 깨지는 사람들도 있고, 그 문서는 결국 내 것이 아니었다. 그러니 뺏기는 게 당연한 게 아니라 어차피 내게 나한테 돌아오지 않을 거라면 중간에 어느 정도 병오년이 되기 전에는 내 스스로 그거를 놓을 필요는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음력 7월생 분들과 음력 10월생 분들은 그래도 좋은 소식이 들어오네요.
재물에 관련된 어떤 힘이 상승이 되고, 자, 그 다음에 문서의 기회는 어느 정도 열려 있다 보니까 상반기에는 그런 힘들이 도달이 된다. 자, 여기에서는 또 인연의 재회가 들어오는 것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내가 좀 멀리 볼 수 없었던, 그리고 멀리 손을 뻗칠 수 없었던 그런 인연의 재회와 기회와 같이 도달이 되는 것도 있다 보니까 그런 기쁜 소식이 있음으로 인해서 내가 상반기 때는 그런 어떤 연인에 관련된, 인연에 관련된 그런 줄의 힘들이 굉장히 많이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음력 2월, 4월생 분들한테는 그다지 좀 조심을 해야만 하고, 그리고 어느 정도는 내 스스로 나를 보호를 해야 되는 어떤 시점이 상반기에 있는데, 자, 이건 뭐냐면, 자, 이건 갑작스럽게 일어나는 일이라기보다는 그 전에 있었던 어떤 구설, 그리고 어떤 싸움, 그리고 너무 육박전을 벌였었던 팀들에 해당이 되는 공수 같습니다. 굳이 내가 피해도 될 걸 내가 뭐 때문에 그런 것들을 집착하고 잡고 있어야 되는지를 살펴봐야 된다고 나와요. 결국은 나한테 있어서 내가 그거를 붙잡고 있는 나한테 도움이 될 것도 없고, 그걸 붙잡고 있어 본들 나한테 돌아올 것도 아무것도 없는데 굳이 그런 거를 잡는다고 해서 나한테 있어서는 정신적, 어떤 물질적, 지금 현재 상황이 모든 게 리스크가 나한테 실로 다가온다고 하면 결국은 내년 병오년이 되기 전에 지금부터라도 그런 스스로를 좀 어느 정도는 절제하고 그리고 내려놔야만 하는 것들이 있다라고 그러네요. 그 내려놔야만 하는 것들 중에서는 자녀, 부모, 그 다음에 지금 옆에 있는 현재의 내 이성 관계. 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6월생 분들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6월생 분들을 언급을 하자면 내가 어느 정도는 좋은 일에 어떠한 들어가는 어떤 소식, 그리고 기쁜 일에 있어서 나한테 어떤 그런 좋은 운에 해당이 되는 상반기의 힘이 보여지는데요. 돌려받는다. 그 다음에 내가 그래도 여태까지 금전에 있어서 밑빠진 독에 물붓기를 했었던 누군가는 나한테 가해를 했고 나는 그로 하여금 피해를 봤다라고 하면 그 손해 부분에 있어서는 금전 손실은 보상을 받는다. 그러니까 못 받았던 돈을 돌려받을 수 있다. 그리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결과적으로는 이제 그 결과의 답을 들을 수 있는 건 상반기 안에 이렇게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11월생 분들이 남아 있습니다. 자, 토끼띠 나이에 11월생, 동지달이죠. 동지달에 해당하는 이런 11월생 분들은 아무래도 많은 영향력을 받고 살다 보니까 동지달, 동지달 되기 전달, 동지달 되고 난 12월 달에 영향을 가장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내 생일달에 전달, 내 생일달에 후달, 이렇게 앞뒤의 달의 영향을 좀 많이 받는 생월달 중에 하나인데요.
자, 우선 동지달의 생일로는 이 2026년도가 다 가기 전 2026년도도 좀 여러 가지로 힘듦이 있었다. 사람들하고의 어떠한 분란, 그 다음에 형제들하고의 뭐 싸움, 가족하고의 어떤 분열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전반적으로 가지고 있었던 구설의 힘들이 결과적으로는 나도 너무 힘들어 죽겠는데, 자, 여기에서 내년이 되면 조금 좋지 않은 소식이 들려오는 건 내 자녀, 그러니까 부모하고 자녀를 봤을 때 나는 부모고 동지딸이 된 나는 부모고 내 자녀하고에 있어서 약간 트러블, 그리고 그런 자녀하고의 문제점으로 인해서 내가 그런 뒷수습을 해야만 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내년의 운이 나한테 있어서 너무 지치고 버거워요. 지금도 지치고 버거웠었던 그런 것들을 무마하고자 수습하고자 발빠르게 움직였지만은 나는 열심히 노력을 하는데 옆에서 도와주지를 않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의 현재인 내 스스로는 모든 걸 놔버리고 싶다, 지친다, 그리고 너무 무겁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자, 병오년이 되기 전에는 뭔가 이 부분들을 좀 의논을 한 끝에 어떠한 뭐 가족 간의 방침을 하든 아니면 보이지 않는 이런 비현실적인 방침을 하든, 자, 나도 지금 마음이 아픈 상황인데 그런 상황에서 내 옆 사람까지 너무 돌보고 케어를 하다 보니까 2026년도의 해가 어떻게 보면은 뭔가 다 그냥 다 나를 태워버릴 정도의 힘듦이 보여지긴 하지만, 자, 상반기까지 가는 그런 부분을 기다리지 말고 지금 어떻게 보면 정월 1월 달까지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 부분에서 어떤 뭔가 계획을 좀 잡고, 그리고 내가 어떤 해결을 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이 혼자 너무 버거울 땐 어떤 누군가의 도움, 그리고 어떤 전문가의 어떤 조언, 어떤 그 조력자의 힘, 아니면 어떤 가족들의 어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뭔가의 해결 방안을 모색한 후 2026년도를 맞이를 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생각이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토끼띠에 대한 영상을 전반적으로 지금은 다 특징부터 시작해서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하다 보니까 좀 다소 시간이 좀 길어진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하셔서 병오년에 좋은 어떤 결실을 있기를 바라며, 그리고 이제 남은 동지달, 이 동지달이 이제 시작됨으로 인해서 병오년의 운을 이제 내가 스스로 문을 여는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내년의 운이 굉장히 좋은 해이니만큼 여러분들의 어떠한 그런 사주의 힘에도 좋은 영향이 가기를 바라며 저도 뒤에서 열심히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 잘 부탁드려요.